자, 이번 시간에는 소학집주 삼백사십팔 페이지에서 삼백사십구까지 공부하겠습니다. 삼백사십팔 페이지 보면 칠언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 큰 글씨 된 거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칠언, 견, 인부기하고 불가, 탄선, 저회니. 일곱 번째는 견, 보다, 인, 음, 부기, 또는 인지부기, 남의 부기, 남의 부기를 보고 뭐뭐하고, 이가 생략됐어요. 보고 불가, 뭐뭐해서는 안 된다. 탄, 음, 탄, 또 어, 이 탄자를 써도 돼요. 요건 간체가 있어요. 탄 이렇게. 또는 감탄하다, 감, 탄, 하다. 또는 우리 칭찬하다, 칭, 찬. 그 다음에 선, 요 선 하는 거 여자도 어, 밑에 삼수변으로 되어 있는 거 이수변 해도 됩니다. 부러워하다. 그 다음에 저, 이거는 저, 그리고 저, 헐뜯다, 헐뜯다. 음. 그 다음 회, 이것도 헐뜯다, 헐뜯다. 그래서 저회하면 헐뜯다. 자, 어떻게 감탄을 하고 또 칭찬을 하고, 그 다음에 또 부러워하고, 헐뜯어서는 안 된다.
그 다음에 적은 글씨로 되어 있는 거, 지폐 부분, 적은 글씨 제가 읽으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폐, 견, 인부기하고, 견, 인지부기죠. 그죠? 남의 부기. 남의 부기를 보고, 이제 만약, 약, 생은 어떤 내놓다, 내놓다. 하면은 탄, 감탄이죠. 그죠? 감탄과, 그 다음에 부러움, 부럽다 해서 명사형 부러움, 부러움을 내놓으면, 적, 약하고 적하고 많이 가지고 저건 좀 생략도 많이 하죠. 하나 하면 유, 어, 이게 이제 특수 동사니까 주어가 뒤에 있겠네요. 유, 탐욕, 탐욕 지심, 탐욕의 마음 또는 탐욕하는 마음, 탐욕의 마음이 있다 이거죠. 이거 주어니까 탐욕의 마음이 있다는 것이다. 그랬어요. 남의 부귀를 보고 만약 감탄과 부러움을 내놓는다면, 감탄하고 부러워한다면 이러면 되겠죠. 그러면 탐욕의 마음이 있는 것이다. 그 다음에 또 이걸 보고 이렇게 또 만약 가, 그 다음에 저, 해, 저, 해. 저도 헐뜯다, 해도 헐뜯다. 그죠? 헐뜯음을 더한다면, 저, 더한다면, 유, 이것도 마찬가지 주어가 뒤에 있겠네요. 특수동사니까. 뭐가 되겠어요? 투, 그 다음에 질, 투질, 질투란 말이에요. 질투가 있는 것이다. 질투가 있다는 것이다. 어, 투는 요 투자를 또 쓰기도 하죠. 호자 말고 이것도 맹 질투하다 투자야 돼요.
자, 어, 그러므로 그러니까 감탄을 하고 부러워하고 그 다음에 헐뜯는 거, 이 모든 개 모두 이런 것이 개 모두 비 아니다, 무엇이 아니다 하는 지정사는 있다. 이다 아니다 지정사는 보어가 뒤에 있죠. 보어 그 군자지위 지위 야. 어. 뭐 요때는 뭐 행실, 뭐 행동 이렇게 군자의 행동이 비 아니다. 이렇게. 야는 서술형 정류사로 판단 결정 단정 의견 주기 위해서 표시한 거죠. 자, 음, 삼백사십팔 페이지 하단에 큰 글씨 읽어보겠습니다. 범, 차수사를 유, 범지자면 조기, 견, 용이지 부촌이 어, 존심, 수신의 대유소해라, 인, 서이, 자경하노라 이랬어요. 범무릇, 어, 차, 수, 음, 사. 이거는 이, 요거 몇, 일이죠. 그럼 이 몇 가지 하고 이렇게 수에다가 몇 수냐. 양사를 붙여가지고 해석하는 게 좋죠. 이 몇 가지 일, 유. 유가 있으니까 뒤에 주어가 뒤로 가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지, 자 일어났어요. 음. 자, 요것도 이제 범하다, 그죠? 그런데 요것이 특수동사가 요 주어니까 요거를 명사형으로 해서, 그지? 범하는 것 또는 범하는 바, 범하는 일, 요렇게 것, 바, 일 요런 걸 뭐 겉해줘야 되죠. 요 지는 뭐예요? 이게 목적어인데 원래 이 지자리에 뭐가 있어야 돼요? 이 몇 가지 일이란 게 요 지자리에 있어야 돼요. 근데 이것을 앞으로 도치를 했죠. 목적어를 도치를 했죠. 그죠? 도치를 하고 도치된 자리에 원래 있어야 될 자리에 지시된 지를 쓴 거죠. 예, 목적어를 도치하는 예, 형태 중에 하나죠. 그죠? 그래서 이 몇 가지 일을 범하는 것이 있어, 있는, 요거는 있는, 요때는 경우, 요때 경우라 뜻으로 쓰면 좋아요. 자가 뭐 여러 가지 경우라 뜻으로 거죠. 있는 이 몇 가지 일을 범하는 일이 몇 가지 일을 범하는 바가 있는 경우.
또 이렇게 해도 돼요. 이 몇 가지들을 범하는 경우가 있으면 이래도 되고요. 조끼. 조끼는 뭐뭐 할 수 있다죠. 그죠? 뭐뭐 할 수 있다. 이제 견하면 이게 이제 보다도 되지, 우리 알다나 뜰 수 있어요. 알 수 있다. 용이지 불초. 자, 용의 음, 지 불초. 어, 뒤에 한번 먼저 보겠어요. 불초라는 거. 이 초는 이게 닮다. 우리 초상할 적에 초제 닮다. 아버지를 닮지 않았다. 원래 그 뜻인데, 그래서 못나고 어리석다. 그래서 못나고 어리석다. 용은 먹은 마음이죠. 그죠? 먹은 마음. 마음을 쓰다. 먹은 마음. 먹은 마음이, 이거는 구치사 주격으로 봐도 되고요. 또 관용으로서 먹은 마음의 이래도 돼요. 마음을 쓰다 먹은 마음. 먹은 마음이 못나고 어리석은 것을 것하고 을 목적. 왜냐하면 알다의 목적어니까. 이 동사가 어, 어, 불초가 어떻게 돼요? 어, 동사가 명사로 쓰였으니까 동사가 명사, 명사형으로 쓰여. 보어니까, 아, 이제 목적어니까 명사형으로 해야 되죠. 그렇죠? 그래서 것 하는 거 이런 걸 버텨주세요. 어리석은 것을 알 수 있다. 먹은 마음이 어리석다는 것을 이래도 되거든요. 알 수 있다. 음. 자, 이렇게 알 수 있으니까 어떻게 해요? 그러니, 그러니 하는 거는 이제 고하면 되겠죠? 이제 그러니, 그러므로, 고, 그러니, 어, 어. 다음에 존, 심, 이, 그 다음에 수, 신, 그 다음에 대, 유, 아, 유가 또 나왔나네요. 유. 주가 뒤에 있겠네요. 그죠? 뒤에 소, 해. 음. 자, 이제 이건 이제 해석해 보면은, 이게요. 어, 존. 존 하는 것 때는 이렇게, 어, 보존하다. 어, 보존하다.
네, 마음을 보존하다. 응. 자, 마음을 보존하고 몸을 닦는 데에 있어서. 자, 이거 그러니까 요걸 명사형으로 해줘도 이건 천이니까 뭐뭐에 있어 또는 있어서. 이게 전부 어떻게 명사형으로 채워놓을 수 있는 거죠, 그렇죠? 마음을 보존하고 몸을 닦는 데에 있어서, 있어서 크게 어, 있다가 특수형 동사니까 주어가 이게 때네, 그죠? 해로운 바, 손은 뒤에서 꾸미죠? 크게 해로운 바가 있다. 자, 다음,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문장 보시면 인, 음, 그 다음에 서, 이, 음, 자경. 그랬어요. 자, 인, 뭐뭇으로 인하다, 뭐뭇으로 말미암다. 이게 뒤에서 해야지. 뭐뭇으로 인하다, 말미암다. 어, 차, 이것으로 말미암았어. 그때 어로라는 뜻이 됐다 보시면 돼요. 말미암아, 말미암아서 이 들어가, 그죠? 말미암아서. 이거는 이제 글을 쓰다예요. 글자. 글자를 쓰다, 글을 쓰다, 글자를 쓰다. 뭐뭐 하여, 뭐뭐 했어. 글을 써서 스스로, 이거는 뭐예요? 경계하다는 거죠. 경계하다. 경계하다. 조금 더 이제 이 경계하는 분, 여러 개, 여러 발 거면 하노라 이러면 좋겠죠. 자, 이로 말미암아서 글을 써서, 이로 말미암아서 글을 써서 스스로 경계하노라 이렇게 하면 좋겠죠. 자, 그 다음에 삼백사십구 페이지 제일 위에 보면은 적은 글씨로 집설 있습니다. 오시왈, 오시가 말했다. 그죠? 이상 수자는 수자. 이상, 요 수는 몇이에요? 몇. 요거는 가지예요. 몇 가지. 이상 몇 가지는 수, 비록. 그 다음에 약 세사나 연 이랬어요. 약 세사 연 이래가야 돼요. 연 뒤에 있죠. 연 붙어 있죠. 그죠? 비록. 음? 음, 마, 아, 예. 비록. 요때 약은 만약 뜻이 아니에요. 뭐 뭐 한 것 같다. 이랬죠. 불완전자도 보어에 적은 일인 것 같, 비록 적은 일인 것 같으나 뭐 뭐 하나 할 적에 연. 연을 쓰기도 하고 또 그냥 일을 쓰기도 해요. 역접으로 일을 쓰기도 해요. 비록 새는 이때 작다죠. 적다. 작은, 작은 일인 것 같으나 그랬대요. 그 다음에 어, 존, 보존하다. 신, 심, 마음을 보존하고, 그죠? 그다음 이, 뭐 하고, 그 다음에 수, 신, 몸을 닦다. 마음을 존, 마음을 보존하고 몸을 닦는 데에 있어서, 뭐뭐에 있어서, 그죠? 전치사죠. 이거 전부 명사형으로 해석해 줬죠. 그래서 몸을 닦는 데 하고 이런 거 붙였어요. 데 있어서, 그 다음에 심, 유, 소해. 이거 역시 어떻게 해요? 매우, 있다. 동사 주어 이거겠네, 그죠? 해로운 바가 있다. 매우 해로운 바가 있다. 그래서 마지막 쓰기를 고로, 고로모로 또는 그래서 뭐 이렇게 고로 서, 이건 쓰다예요. 글씨를 쓰다, 동사예요. 동사 쓰다. 그다음 지, 그것, 그거. 또는 이것도 할 수도 있어요. 문맥에 따라 가지고는 또 반드시 그것만 해석하는 게 아니에요. 지는 또 이것으로 해석하는, 이것을 써서, 그죠? 뭐뭐 하여, 뭐뭐 해서, 접속사예요. 그러니까 뭐뭐 해서 이제 경계하다, 경을 안 쓰고 계를 썼어요. 예? 앞에는 경을 썼는데, 앞, 앞에서는 경, 경을 썼는데, 그죠? 그래서 계를 썼으면 경계하다 계, 경계하다 경, 경계하다 경, 경계하다 계. 그러므로, 그래서 그것, 이것을 써서 경계하노라 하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삼백사십팔 페이지, 삼백사십구 페이지 칠은 고난 이하 부분 같이 공부해 봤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